잘 뵙겠습니다. 키캡 만드는 먹영입니다. 오늘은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 엔젤릭 버스터의 링크 스킬 소울 컨트랙트를 키캡에 담아왔는데요. 사실 요 앞에 설문조사를 했을 때 설문 항목 중에 이미 제작 중인 키캡 두 개가 있었거든요. 이 두 개도 넣어놨지만 아쉽게도 둘 다 뽑히질 않았네요. 하지만 민주주의 국가 아니겠습니까? 바로 만들어왔습니다. 근데 설문 다시 할지 모르... 근데 리마스터? 어... 맥 아이 심대 노력이! 음, 그럴 수 있어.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구형이 되어버린 엔젤릭 버스터의 소울 컨트랙트 키캡 제작 과정 바로 들어가시죠. 요즘 개근하는 흰색 폴리머 클레이입니다. 조각칼로 조금 덜어내서 부드러워지도록 충분히 뭉쳐줍니다. 작업대로 쓸 알루미늄 자를 다이소에서 하나 구해왔습니다. 자 위에 올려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오늘은 소울 컨트랙트 이펙트를 주변에 살짝 둘러주는 느낌으로 연출하려고 하는데요. 그러니 구부러지기가 용이하도록 평소보다 더 납작하게 눌러줬습니다. 면적도 더 넓게 나오니까 한 번에 더 많이 작업할 수 있어 이득입니다. 우선 길이를 한번 재봅니다. 딱히 비율을 생각하진 않았는데 웬만하면 정답인 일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대각선으로 잘라 구역을 나눠줬습니다. 이번에도 레이어 일 번과 이 번을 나눠봤는데요. 큼지막한 일 번 레이어를 먼저 만들어주겠습니다. 모양을 만들기 위해 간격부터 벌려줍니다. 상단부 이펙트를 먼저 만들 겁니다. 하단부 끝부분이 꺾여있기 때문에 각을 먼저 주고 끝부분에 갈라진 이펙트를 만들어줍니다. 간격을 살짝 벌려주고 도트봉으로 눌러 둥글게 파인 모양을 새겨줍니다. 이 부분이 무슨 모양이다 하고 확실하게 정의는 못하겠는데 물결 모양이라고 할까요? 이번 소울 컨트랙트 이펙트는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 주를 이룹니다. 만화를 보신다면 자주 볼 수 있는 소리치는 말풍선 같은 느낌이기도 하네요. 도트봉으로 모양을 만들어 놨으니 송곳으로 테두리를 다듬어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조각칼로 자른 다음 끄트머리에 또 갈라진 이펙트를 새겨주고 각을 벌리며 동그스름하게 내려줍니다. 도트봉으로 또 둥글게 파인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엔 좀 깊은 무늬네요. 바로 옆부분에도 물결 모양을 이어주고 조각칼로 한 번 더 길게 이어줍니다. 송곳으로 바꿔 방금 물결을 낸 부분을 다듬어 쓸 부분만 남겨줍니다. 배속으로 보니 재봉틀 같네요. 끄트머리가 너무 둔하게 생겨서 실리콘 붓 두 개로 얄쌍하게 자연스러운 이펙트를 연출해줍니다. 어색해 보이는 머리카락도 집어넣고 도트봉으로 또 물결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소울 컨트랙트 이펙트의 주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겁나 많이 찍을 예정입니다. 송곳으로 도트봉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선명한 흔적으로 새겨줍니다. 덜렁이는 부분과 지저분한 표면을 모두 다듬어주면 첫 번째 이펙트는 끝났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아랫부분 이펙트입니다. 조그만 도트봉으로 한번 찍어놓고 시작합니다. 위쪽도 찍어서 모양을 만들까 하다가 그냥 효율적으로 잘랐습니다. 조각칼을 써서 길쭉하게 빼보려 했는데 어떻게 해도 안되네요. 근데 되는 경우가 더 이상하지 않을까 싶어서 클레이를 붙여 하나 더 붙여 실리콘 붓으로 납작하게 눌러가며 붙여줍니다. 조각칼을 써서 다시 이펙트를 만들어줍니다. 위쪽엔 틈새를 크게 파주고 도트봉으로 오른쪽에 파도 모양을 크게 만들어줍니다. 왼쪽에도 홈을 만들어줍니다. 모양이 왜 이따구인진 이따 보시면 압니다. 도면을 그리다 보면 어느새 머릿속에 청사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대략적인 틀을 잡아준다면 며칠 건너뛰고 작업하지 않는 이상 저는 알아볼 수 있지요. 송곳 재봉틀로 모양을 디테일하게 다듬어줍니다.
자기 주장이 강한 부분을 한풀 꺾어주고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 여기도 조그맣게 표현해줍니다. 오른쪽 중단 부분은 물결 같은 무늬가 크게 없어서 조각칼로 최대한 비슷하게 모양을 만들고 하단부는 도트봉으로 찍은 다음 껍데기를 치우고 송곳으로 안쪽을 깎아줍니다. 끄트머리를 부드럽게 잘라주고 하단 부분에도 모양을 만든 뒤 전체적으로 이펙트를 다듬어줍니다. 에일리언 뒤통수를 살짝 깎고 가운데를 갈라 두 갈래로 나눠줍니다. 오른쪽도 좀 많이 튀어나와서 잘라줬고 위쪽에도 클레이를 붙여 연장을 해준 뒤 도트봉으로 모양을 다시 만들어줍니다. 위쪽 부분을 살짝 더 다듬어서 원본과 최대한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거의 다 끝난 줄 알고 마무리 멘트를 쓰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남은 부분이 많아서 늘어졌네요. 다음은 하단부의 보라색 이펙트입니다. 끝부분에 홈을 먼저 파고 조각칼로 둥글게 잘라줍니다. 지금 자른 부분이 안쪽인데요. 살짝 톱날 같은 부분이 있어 지그재그로 칼질을 해 톱날의 느낌을 살려줬습니다. 끝부분까지 모두 잘라내줍니다. 도트봉으로 끄트머리만 살짝 드러내서 모양을 만들려 했지만 길이가 좀 부족하네요. 클레이를 추가해 길이를 연장해줍니다. 도트봉을 써서 한가운데를 움푹하게 다듬어 나이키 로고 느낌으로 만들고 끄트머리를 콕콕 찔러 잘라내줍니다. 뭔가 바이퍼의 serpent dragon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조금만 확대해서 주머니에서 싱싱한 serpent를 꺼내 크기를 한번 잘 맞춰봅니다. 요렇게. <laughs> 이거 진짜 serpent. 혓바닥을 자꾸 놀려서 떼주기로 하고 실리콘 붓으로 전체적으로 다듬어 마무리해줍니다. 다음은 일 번 레이어의 짜투리 이펙트입니다. 조각칼을 써서 조각 피자 느낌이 나도록 길쭉하게 잘라 작업대에 먼저 단단히 붙여주고 가운데 부분에 홈을 새긴 뒤 활처럼 휜 느낌으로 잘라줍니다. 아, 활처럼 휘었다. 가운데 새겼던 홈을 좀 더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자연스러운 톱날 느낌이 나도록 깔짝 다듬어줬습니다. 바깥 부분 이펙트를 이어서 만들어주겠습니다. 사이즈가 맞는지 가늠하기 위해 원본이랑 비슷한 위치에 붙여주고 조각칼로 또 활 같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안 쓸 부분은 버리고 얘도 아까처럼 모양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세부적인 과정은 아까랑 비슷하니까 이제 같은 과정을 반복하면서 같은 대사를 칠 일만 남았네요. 일 번 레이어의 마지막 이펙트를 아까처럼 만들어줍니다. 이제 다 아는 과정들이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 이렇게 일 번 레이어 먼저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이 번 레이어를 만들어줄 건데요. 일 번에 비해선 확실히 좀 비어보이는 모습입니다. 원래 일 번에 이어서 스킬을 끝내는 시점의 이펙트인데 키캡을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 이 부분까지 가져왔습니다. 작업대에 또 동글납작하게 붙여서 이펙트를 또 만들기 시작합니다. 음향의 조화가 맞지 않네요. 생겨먹은 대로 아랫부분은 아래쪽 이펙트가 될 거고 윗부분은 위쪽 이펙트로 만들어줄 겁니다. 끄트머리를 페이스리프트된 케이파이브의 후미등 느낌으로 잘라주고 윗부분의 메인 이펙트를 이어서 만들어주겠습니다. 상단부에 삐쳐나온 모양을 먼저 만들고 그대로 아래쪽을 향해 선을 이어줍니다. 내려오는 중간에 톱날 느낌이 나는 부분이 있어 이 부분도 함께 챙겨줬습니다. 붙어있는 음과 양을 남녀 칠세 부동석의 원칙에 따라 분리해줍니다. 필요없는 부분은 또 날려버리고 각각 이펙트에 맞는 모양으로 다듬어줍니다. 아랫부분 이펙트가 너무 짧은 감이 있어 클레이를 붙여 길이를 연장하겠습니다. 모양을 다시 만들어야 하는 게 단점이지만 한번 만들 때 끝내야 마음이 편하죠 또. 안쪽을 정리하고 이음매가 너무 선명하게 보여 실리콘 붓으로 다듬었습니다. 나머지는 굽고 나서 다듬기로 하고 도트봉으로 파도 모양을 만든 뒤 조각칼을 써서 이펙트의 바깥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전체적으로 디테일을 잡아주고 원본과 비슷한 모양으로 연출해줍니다. 다음 차례는 이번 레이어에 함께 있는 서브 이펙트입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살짝 휘어지게 뾰족한 가시 느낌으로 잘라줍니다. 옆에 떨어져 나온 부스러기도 길이만 좀 더 길게 하나 더 만들고 조각칼을 써서 꼬리 모양까지 만들어줍니다. 살짝만 다듬어서 모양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면 위쪽에 보이는 이펙트는 모두 완성입니다. 마지막 이펙트, 바닥에 붙어있는 푸른 아우라입니다. 이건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하고 걱정을 하면서 도트봉으로 일단 눌러봤습니다. 근데 뭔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송곳을 써서 안쪽을 먼저 정리해주려고 했는데 송곳으로 정리하다만 이 러프한 느낌 생각보다 괜찮았지 뭡니까? 안팎으로 모두 이런 우둘투둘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원본이랑은 좀 달라지긴 했지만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뭔가 파도가 감싼 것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그리고 두 개 더, 소울 컨트랙트 스킬 아이콘에 있는 사람입니다. 머리는 대충 동그랗게 만들고 이건 몸통이 될 부분입니다. 사람 하나 만드는 거 난이도가 은근 쉬운데요. 여자와 남자가 사랑을 다리는 먼저 잘라줬고 양쪽 팔이 될 부분을 나눠줍니다. 다리를 일자로 자르고 팔 부분도 길이를 맞춰 잘라줍니다. 겨드랑이를 깊게 잘라서 팔의 가동 범위를 늘려주고 목 부분도 평평하게 잘라줍니다. 팔을 조심히 들어 안쪽으로 모아주고 팔 한가운데에 손이 될 부분을 올려 실리콘 붓으로 잘 붙여줍니다. 조각칼로 손바닥을 나눠서 기도하고 있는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손이 위쪽으로 너무 크게 튀어나온 느낌이라 조각칼로 잘라주고 전체적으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나머지 부분은 굽고 나서 다듬어주겠습니다. 머리를 올려주고 실리콘 붓으로 전체적으로 다듬어주면 끝입니다. 원통 모양을 하나 만들어 사람이 없을 때의 소울 컨트랙트도 하나 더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원본을 드디어 완성했고 오븐에 한번 구워주겠습니다. 오븐에 백십 도로 이십 분 구워서 표면이 오돌토돌한 부분에 클레이를 추가해 실리콘 붓으로 다듬어 보완해줍니다. 보완이 필요한 나머지 부분들도 마저 채워주고 사람 손목에 있는 이음매도 클레이로 메워줍니다. 깔끔하게 됐죠? 다시 한번 구워주고 이번엔 오랜만에 큰 종이컵을 가져왔습니다. 순간 접착제를 꺼내 종이컵 바닥에 골고루 펴발라주고 하나씩 배치해줍니다. 저울 위에 종이컵을 올려 실리콘 주제 A와 경화제 B를 각각 삼 점 오 그램씩 합 칠 그램을 부어 섞어줍니다. 탈포기에 돌려 기포를 빼온 실리콘을 종이컵에 가득 부어주고 이쑤시개를 써서 구석에 있는 기포들을 모두 빼줍니다. 이틀 정도 경화시켜왔고 송곳을 써서 조심히 꺼내줍니다. 이거 왜 이리 단단해? 어떻게 빈틈의 실을 찾아서 꺼내줬습니다. 안에 매몰된 친구들은 도구를 써서 하나씩 꺼내주고 니퍼로 입구를 정리해줍니다. 뜨거운 물을 가져와 조색을 위한 유브이 레진을 담궈놓고 배경색을 조색해줍니다. 스킬 이펙트를 보시면 메인 이펙트는 분홍색, 서브 이펙트는 보라색 느낌이고 바닥에 있는 아우라는 하늘색 비스무리한데요. 여기에 딱 맞는 색감이 없어 새로 조색을 해줄 겁니다. 유브이 레진을 각각 오 밀리리터 정도씩 부어주고 원기둥에도 유브이 레진을 부어줍니다. 겸사겸사 키캡 삼 단 몰드에도 유브이 레진을 부어줬습니다. 분홍색과 보라색을 먼저 조색할 건데요. 보라색을 먼저 한 방울 놓고 잘 섞어줍니다. 좀 많이 진해 보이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이어서 분홍색입니다. 으, 뭐야, 내려가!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기에 한 방울 더 넣고 간을 보기 위해 흰색도 한 방울만 넣어줍니다. 열심히 섞어봤는데 생각보단 연한 색으로 나와서 일단 이대로 쓸 생각입니다. 보라색엔 흰색을 살짝 첨가해서 연보라색 느낌으로 조색해줍니다. 이어서 바닥에 있는 아우라 하늘색을 조색해줍니다. 파란색과 흰색을 이 대 일 정도의 비율로 섞어서 하늘색을 만들어줬습니다. 기포가 빨리 빠지도록 뜨거운 물에 반신욕을 해줍니다. 기포가 빠지는 동안 달고나 판 위에 흰색 레진을 한 방울 올리고 실리콘 몰드를 조금씩 채워나갑니다. 구석구석 뾰족한 부분부터 레진을 먼저 채워서 기포를 최대한 예방해줍니다. 가운데 덩그러니 남아있는 아우라는 하늘색 레진을 도포해 잘 펼쳐졌습니다. 중심부가 깨끗해지도록 정리까지 잘 해준 뒤 표면에 있는 기포들은 라이터로 한번 태우고 경화시켜온 뒤 갇혀있는 사람을 먼저 꺼내 하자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왔습니다. 손 부분에 기포가 살짝 들어가서 흰색 레진으로 떼어주고 연화가 끝난 보라색과 분홍색 레진을 한 방울씩 놓고 각각 이펙트에 맞게 후면에 도포를 해줬습니다만 음... 색감 이거 맞냐? 키캡 하단 몰드에 레진을 넓게 펼쳐주고 경화가 된 아우라를 먼저 가져왔습니다. 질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바이퍼나 스트라이커 쪽에 좀 더 어울릴 것 같네요. 하단 몰드 중앙에 오도록 잘 배치해서 경화시켜줍니다. 나머지 친구들도 탈거를 해봤는데 일단 색감은 영 아닌 것 같네요. 그래도 생각해둔 버전이 두 개 정도 있기 때문에 먼저 하나 조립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킬 아이콘의 느낌을 살려 사람까지 한 명 갈아 넣어 처음 생각해뒀던 이펙트가 사람을 둘러싸는 듯한 느낌으로 배치해줬습니다. 완성된 키캡을 옆에 두고 크기를 재봐, 크기를 재봤는데 살짝 튀어나올 것 같은 크기네요. 서브 이펙트를 붙이려고 했는데 배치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의도와는 살짝 다르지만 키캡 바닥 부분 측면에 붙여 경화시켜줬습니다. 구조가 워낙 복잡하다 보니 구석에 들어간 기포들까진 차마 신경쓰지 못했네요. 어차피 처음 색깔이 나온 순간부터 마음 한구석에 리트를 담아두고 있었기에 과감하게 리트해줍니다. 일단 마음에 안 들었던 색깔부터 다시 조색해주려고 합니다. 이번엔 투명한 질감의 레진 조색제를 사용했습니다. 이 조색제는 투명한 게 장점이자 단점이라 아예 존재 자체가 지워질 수도 있어서 처음엔 안 쓰려고 했는데 그러려면 처음부터 색을 잘 만들었어야지. 조색제의 함유량을 높여 진하게 만들어서 최대한 보완을 해줬습니다. 뜨거운 물에 담가 기포를 빼주고 아까의 실패를 발판삼아 다시 시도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사람 하나를 꺼내 스킬 아이콘 느낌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새로 조색한 보라색과 분홍색을 한 방울씩 놓고 스킬 아이콘 뒤편에 전체적으로 도포해주고 끝까지 잘 펼쳐줍니다. 그대로 경화시켜와서 스킬의 테두리를 따라가며 다듬어줍니다. 아까의 경험을 살려 측면부에 서브 이펙트를 먼저 배치하고 유브이 레진을 발라 고정시켜줍니다. 측면도 함께 고정시켜주고 메인 이펙트를 푹 담궈 구석에 끼인 기포를 이쑤시개로 빼주고 목도리처럼 한 바퀴 잘 둘러주려고 했는데 잘 안되네요. 앞에 잘 배치해줬습니다. 두 번째 이펙트도 배치해보려 했는데 걸리는 바람에 배치가 이쁘게 안되네요. 니퍼로 조금 잘라 어떻게 배치를 해보려 했는데 도저히 안됩니다. 최고의 도구 손가락을 써서 붙여줬습니다. 전체적으로 기포를 빼며 탕후루 작업을 해주고 한 번 더 임시 경화를 해준 뒤 유브이 레진을 다시 한번 구석구석 도포해 기포가 자연스럽게 빠지도록 몇 시간 동안 방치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레진을 도포해준 뒤 결합해서 경화시켜줍니다. 경화시켜와서 분리해줍니다. 음... 일단 대가리가 튀어나왔네요. 뒤통수도 튀어나오고 여러모로 난해하게 생겼습니다. 메이플을 하는 누구나 이걸 보고 엠버링크다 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사람이 없는 버전으로도 하나 더 만들었긴 한데 이것도 뭔가 뭔가입니다. 결국 또 크기가 발목을 잡았다고 판단해 다시 <laughs> 만들어줍니다. 딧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따따라따따따 따따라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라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엠퍼리큰 만들기! 실리콘 몰드 안에 기포를 빼주고 이틀 정도 경화시켜와서 몰드를 분리해줬는데 어? 아, 경화가 덜 됐네. 새로 바뀐 접착제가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끈적함도 오랜만이네요. 몰드를 새로 하나 또 채워서 이번엔 경화시키기 전에 조색된 레진을 먼저 도포해줬습니다. 경화가 되고 나서 도포하니까 표면 장력 때문인지 자꾸 모양이 흐트러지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레진을 도포해줬고 경화시켜줍니다. 경화가 되는 동안 키캡 하단 몰드를 준비해줍니다. 전에 쓰던 몰드가 단종이 됐는지 찾질 못해서 새로 한 세트 사왔답니다. 레진을 넓게 펼쳐주고 만들어둔 아우라와 투명 원통을 비스듬하게 올려 경화시켜줍니다. 경화가 끝난 친구들을 모두 탈거하고 이펙트의 구멍난 부분은 레진으로 떼어줍니다. 겸사겸사 서브 이펙트도 다듬어주고 경화시켜온 뒤 주변을 다듬어줍니다. 원통에 레진을 도포해 이펙트를 잘 올려 경화시켜주고 서브 이펙트들도 잘 다듬어 원본과 최대한 비슷한 위치에 맞춰 붙여줍니다. 원본대로 똑같이 배치하긴 꽤 힘들어서 살짝 타협한 부분이 있네요. 아까 만들었던 키캡과 비교하면 확실히 오밀조밀하네요. 레진을 발라 탕후루 작업을 하면서 기포를 충분히 빼줍니다. 몰드와 이펙트 사이 틈새도 충분히 메워주고 레진을 충분히 도포해준 뒤 키캡 상단 몰드와 결합해 경화시켜줍니다. 경화시켜와서 조심히 분리해줍니다. 새로운 몰드로 만드는 첫 작품이네요. 근데 솔직히 말이죠, 이번엔 망한 것 같아요. 싱크로율이 그렇게 맞지도 않고 무엇보다 이거 만들어 놓으니까 리마스터가 뜨는 바람에 완성도를 더 높여봤자 의미가 없겠다 싶어서 새로 만들려고요. 니퍼로 하단부를 다듬어줍니다. 평소와 구조가 다르기에 부숴먹을까봐 조심스럽네요. 경화를 충분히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표면이 끈적하네요. 지문 묻기 딱 좋습니다. 싱크로율이 좀 아쉽긴 하지만 엔젤릭 버스터의 링크 스킬 소울 컨트랙트 키캡 완성입니다. 키보드를 가져와 소울 컨트랙트 자리인 칠 번에 부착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쇼츠에서 먼저 써먹은 템플릿인데요. 인벤닉 블리즈버프점님께서 알려주신 아이디어입니다. 아이디어 정말 감사합니다. 제 인사말이 또 잘 배우겠습니다 아니겠습니까? 좋은 의견들은 바로바로 차용해야죠. 제 키보드는 커세어 유틸리티 엔진을 이용해 조명을 설정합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 있죠? 조명 효과를 제대로 지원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조명의 지속시간이 최대 구십구 점 구 초까지밖에 설정이 안됩니다. 아무리 판을 벌려봐도요. 이렇게 되면 쿨 타임이 짧은 몇몇 스킬을 제외하고는 스킬 쿨 타임이 돌 때에 맞춰서 키보드에 조명이 들어오는 건 거의 설정할 수 없다고 봐야죠. 결점이 더 있긴 한데 일단 조명 세팅부터 해줄게요. 구십구 점 구 초. 근데 너 어차피 쿨 타임 육십 초 될 거잖아. 조명 지속시간은 구십 초로 설정해줬습니다. 이어서 스킬 효과에 따른 조명의 지속시간을 세팅해줄 겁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세팅은 키를 누르는 순간 소울 컨트랙트의 기본 지속시간 십 초 동안 조명이 켜지다가 효과가 끝나기 직전엔 깜빡이고 지속시간이 끝나면 조명도 함께 꺼집니다. 그러다 쿨 타임이 다시 돌면 키보드의 조명도 같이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분홍색 조명의 지속시간을 십 초로 설정했습니다. 하지만 소울 컨트랙트는 법지와 서버렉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저같은 나워조차도 지속시간이 기본적으로 십 초를 넘어가는 모습인데요. 뭐 조명보다 지속시간이 길면 기분이 길게 좋은 걸로 합시다. 시간을 팔 초까지 조정해서 지속시간이 끝나기 이 초 전부터 조명에 깜빡이는 효과를 추가할 겁니다. 패턴을 먼저 많이 추가한 다음 팔 초부터 시작해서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조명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패턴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영 점 이 초씩 십 초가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해줍니다. 조명을 이 정도로 세팅한 사람이 없어서인지 확대 기능은 고사하고 시간이랑 밝기 배율조차도 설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참 불편하네요. 노가다로 일일이 맞춰주는 모습입니다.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깜빡인 다음은 스킬의 쿨 타임인 구십 초를 하려다가 미래를 생각해서 육십 초 쿨 타임으로 세팅해줬습니다. 쿨 타임이 돌기 직전까진 불이 꺼져 있다가 쿨 타임이 돌자마자 조명이 확 들어오도록 육십 초로 설정해줬습니다. 조명의 색상까지 모두 흰색으로 바꿔주고 혼자서 패턴이 바뀌지 않도록 시작 조건을 키를 눌렀을 때로 세팅해둔 조명이 한 사이클만 돌도록 바꿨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명 세팅은 끝입니다. 근데 있죠? 이렇게 세팅해놔도 막상 사용하면 세팅대로 또 안된답니다. 소프트웨어가 세팅해둔 대로 진행해주질 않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경우는 손에 꼽습니다. 참 꼽네요. 그래서 정말 아쉽게도 쇼츠 영상은 모두 연출이라고 할 수 있죠. 애초에 이렇게 세세하게 세팅해서 쓰라고 만든 건 아니겠지만 모쪼록 아쉬운 부분이네요. 언젠가 프로그램이 진짜 제대로 지원해줬으면 좋겠네요. 키캡 판매하고 동시에 세팅도 같이 공유하고 말이죠. 다음 영상은 리마스터된 소울 컨트랙트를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 키캡이 썩 만족스럽게 나오지 않았기도 하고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리마스터된 소울 컨트랙트 키캡 영상도 업로드가 되는 즉시 새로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아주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키캡 만드는 머경이었습니다. 까지.